자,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면입니다. 로마서는 출애굽기 뒤에 있는 책이죠. 찾으셨습니까? 예, 짧으니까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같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아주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이 말은 죄와 싸워 이겨라, 죄에 지배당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예요. 죄라고 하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모든 말과 생각, 행위 일체를 죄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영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과 교제하기 위해선 물질주의에, 세상의 물질에 사로잡힌 생각들, 그리고 이성의, 인간 이성에 근거한 합리주의적인 이론들, 또 우리가 잘 아는 바와 마찬가지로 육신의 정욕, 그리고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같은 쾌락주의를 과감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게 죄인데 그 죄를 깨끗이 청산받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땅히 거룩해야 합니다. 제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 안에 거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바울은 육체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묘막측합니다. 참으로 오묘해요. 그래서 늘 잘 살펴보아야 하고 틈날 때마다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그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죄의 문제를 그때그때 곧바로 해결받지 않으면 내 마음 구석에 죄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켜켜이 쌓입니다. 나중에는 요새화되어서 우리의 생각을 조종하고 행위를 통제하고 인간 관계마저 파괴해 버립니다. 죄들이 쌓여있는 요새는 우리의 심령 저 깊숙한 곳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지적하기 전까지 또는 어떤 심각한 위기의 상황에 부딪혀서 근본 원인을 점검해 보기 전까지는 자기 스스로 절대로 자각할 수가 없어요. 이런 영적 요새들이 인간 내면에 만들어질 때 일정한 형식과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들이 내 마음에 들어가서 부정적인 신념을 만들어 버립니다. 두 번째 단계, 파괴적인 생각과 신념에 몰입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그에 수반되는 게 있는데 파괴적인 감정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 단계, 파괴적인 감정은 파괴적인 행동을 유발하게 되어 있어요. 네 번째 단계, 파괴적인 행동이 파괴적인 습관을 형성할 때까지 이 과정은 계속 반복돼요. 다섯 번째 단계, 습관이 더욱 견고해지면서 비로소 무엇이 됩니까? 딱딱한 요새가 건설됩니다. 일단 요새가 건설되고 나면 사탄은 그 요새를 이용해서 조종하기 시작해요. 심각한 것은 이런 마음의 요새는 감추어져 있고 우리의 의식적인 생각으로는 파악하기 매우 힘들다는 데 있어요. 마치 우리가 검은색 선글라스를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세상 보이는 게 전부 다 다 시커멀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실제 세상의 빛하고는 다른 거예요. 내가 검정색 선글라스를 끼고 보는 그 세상과 실제로 존재하는 세상과는 색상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선글라스를 벗고 세상을 바라봤을 때 세상이 온통 천연색으로 보이고 있다면 그때의 그 감흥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눈을 가렸던 요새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제거할 때 새로운 세계가 활짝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냐? 영안이 열렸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내 내면 깊숙이 자리하고 있는 마음의 요새는 타락한 세상 가치관과 풍조를 따라가도록 우리를 기만하는, 그리고 우리를 속이는 사탄의 아주 중요한 전략의 근거지가 된다. 절대 사탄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갑자기 역사에서 갑자기 그를 변화시키고 갑자기 그를 조종하고 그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고 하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 그 마음에 파괴적인 생각, 온전하지 못했던 것들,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했던 그 부정적인 것들이 켜켜이 쌓여서 요새화된 심령들을 찾아서 자기의 밥 삼는다. 네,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래요. 어떤 사람들 보면 이러잖아요. 얼띤 사람들 있잖아요. 행동이나 모든 것이 얼띤 사람. 제 여동생이 저보다 아래 두 살 아래인데 얘는 어렸을 때 내 기억에, 제 기억으로 걔가 초등학교 한 삼 학년 때까지 애가 얼뛰었어요. 예. 까막눈이었고 글자도 몰랐고. 예? 그래서 내가 그 기억이 나요. 저 강릉 살 때 어머니가 이제 바깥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그때 그 큰 다리가 있었어요. 밑에는 개울이 흘러가는데 다 돌이고 바위란 말이에요. 물도 꽤, 예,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운데로 물이 흐르고 거긴 떨어졌다 그러면 무조건 직사예요. 예. 근데 이 어린 게 이게 걔가 여덟 살 때인가 아홉 살 때인가 내 제 기억에 아니 이게 그 다리 난간 위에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다리 난간 위에 둥그렇잖아요. 이렇게 그 난간 이렇게 있는 데가 둥그렇잖아요. 근데 거기에 올라가갖고 이렇게 매달려갖고 좋다고 낄낄대고 웃는 거 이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했겠어요? 본 오빠가 가서 그래 얼른 그럼 요단강을 빨리 건너가렴. 그래서 내가 밀었겠어요? 그건 아니잖아. 그거 어떻게 했겠어요? 잡아가지고 머리채를 잡아가지고 끌어내가지고 아주 그냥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흠씬 패줬어요. 그럼 사람이 알아야 되잖아. 예? 아, 내가 왜 오빠한테 두드려 맞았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얼마나 애가 얼띠였는지 몰라요. 그걸. 나는 그때 알았어요. 아, 얘는 바보구나. 내 동생은 하나, 하늘이 내린 바보였구나. 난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애가 지나면서 이제 열 살이 지나고 그 어간에 이제 애가 트이더란 말이에요. 그 트이니까 애가 그때부터 우리 삼남매 중에 공부를 제일 잘했어요. <laughs> 예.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있더란 말이에요. 근데 그건 어린 아이의 경우고 나이 먹고서도 얼뛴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심각하게 자신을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그 사람들이 얼뛴 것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일 가능성도 있겠지만 더 큰 문제는 환경적인 요인이 더 크다. 내 내면에 뭔가 온전하지 못한 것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반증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중에 얼뛴 사람들은 지금 빨리, 자, 나는 얼뛰다. 오른손 힘차게 한번 들어봅니다. 나는 얼뛴 사람이다. 시작. 맹령이 권사님이 얼뛰어? 공임이 권사님? 뭘 남들 눈치보다 지금 들어요, 장로님은. 예? 내가 보기에 얼뛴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얼뛰지 않아요. 우리 공권사님이나 맹권사님 절대 얼뛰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얼뛰냐면 사람을 봐도 아는 척도 못하는 사람, 예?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민첩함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얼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의 특징이 뭐냐면 속이 시끄럽고 온전하지 않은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들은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잘 들여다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변화돼서 새로워짐으로써 세상에 순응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마음이 사탄의 유혹에 붙잡히게 하는 요새를 파멸하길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 문제를 해결받고 자유함을 얻었지만 여전히 우리 내면에는 죄의 쓴뿌리와 이 죄의 속성이 남아있어서 우리를 괴롭혀요. 하나님 없이 살 때 사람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을 기초로 육신의 본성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과 연합한 지체로서 죄의 세력이 더 이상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도록 매 순간 어떻게 됩니까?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아야 된다. 예? 옛된 자아를 그래서 십자가에서 처형시키라 그 말이에요. 이 자아를 붙잡고 자아에 충실하면 충실할수록 여러분들의 생각은 시끄럽고 복잡하기 바랍니다. 왜 못 내려놓습니까? 자아가 끝까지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아를 과감하게 끊어내고 십자가에서 사형시켜버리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에 따라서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우리에게 입혀주는데 다른 말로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신다.
그 새로운 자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자가 아래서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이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거기에 합당한 온전한 분량을 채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만 알고 있는 내 속의 죄의 쓴뿌리들을 완전히 뽑아버리고 마음의 요새를 예수의 이름으로 과감히 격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에 이런 요새가 나오지요. 하나는 마태복음 사 장에 나오는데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당하신 이야기인데 이 마귀는, 사탄은 예수님을 몇 번이나 걸쳐 시험을 했어요. 세 번이나 걸쳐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마지막 시험에서 사탄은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세상 만국의 그 영화로운 모습을 딱 보여주면서 네가 만일 나에게 지금 절하기만 하면, 나를 경배하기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 유혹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셨나요? 아니죠. 뭐라 그랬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아주 단호하게 외치셨어요. 또 다른 하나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앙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축복하시면서 베드로, 즉 반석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당신이 이제 고난받아 예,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으리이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예수님은 그 순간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호되게 야단치셨어요. 여기서 사탄아 물러가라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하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동일한 명령의 말씀을 처음에는 사탄에게, 그 다음에 누구에게? 베드로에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인 베드로에게 이처럼 강한 어조로 말씀하신 이유는 베드로가 정신을 차리도록 각성하기 위해서 그러한 말씀을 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사탄이 베드로를 조종하면서 그렇게 말한 것을 예수님은 이미 잘 알고 있었어요. 물론 베드로의 입에서 나온 말이지만 사실은 베드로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다? 사탄의 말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사탄은 베드로 안에 요새를 확보했고 베드로 자신은 잘 모르는 강팍함과 교만으로 채워서 베드로를 통해 말했고 그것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사명을 훼방하려고 시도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있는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는지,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들의 입으로 말을 하고 있는지를 늘 살펴야 한다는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내 마음과 내 생각을 그냥 그대로 방치해 놓으면 언젠가 마귀의 조종을 받게 돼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의 말을 쏟아낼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오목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말이 중요하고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나는 예의와 경우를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우리 조상 대대로 그런 아주, 에? 아주 뿌리 깊은 예의와 경우를 나는 중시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뭔가 문제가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말했듯이 나 말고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그런 게 없기 때문이요. 이기적인 욕심으로 차 있기 때문이요. 심지어 목사들 가운데도 그런 자들이 있고 장로님들, 권사님들 말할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어요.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리고 개인 이기주의적인 생각은 정반대입니다. 상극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과감하게 쳐내야 될 것들이지. 그 모습들이 봐봐요. 죽으면 죽으리라. 우리는 진리를 향해 나아갈 뿐이요. 다른 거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탄이 이렇게 이 안에 온전하지 못하고 이 영적인 부정적 요새가 형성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역사하기 시작하면 아주 우리의 삶이 참 곤란해지고 앞으로 굉장한 어려움이 놓이게 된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 요새를 가리켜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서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귀가 조종하는 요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높아진 모든 생각과 언행들을 망라한다는 말이에요. 이것을 통해 마귀는 각 사람 생각에 확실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구원받은 성도에게 누가 역사합니까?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끝까지 거하시는 존으로 내 제 자신이 날마다 갱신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한번 임하신 성령님을 근심케 하거나 내가 다시 죄에 빠져서 옛된 자로 돌아가 버린다면 이내 성령님은 어떻게 합니까? 떠나가시고 맙니다. 이런 지경에 처해지면 신자라 하더라도 마귀에게 억압당할 수밖에 없다. 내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니까 내 속에는 마귀가 없어 라는 생각은 틀렸어요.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 심령 가운데 부정적 영적 요새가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미안한 말이지만 지금도 마귀의 밥일 수밖에 없다. 예, 이것을 과감하게 끊어내야 되고 그리고 처단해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악한 생각을 제하여 버리거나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내면을 집삼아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반역과 불신앙 그리고 죄는 마귀를 위한 활동 공간을 제공해 주는 일에 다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한 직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영적 요새에 대한 문제는 아주 대단히 심각한 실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할 수만 있는 대로 말씀의 빛과 성령의 조명으로 마음을 다잡아야 하고 영적 각성을 통해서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거듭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줄곧 주장하는 영적 생활의 근간이에요. 이게. 예? 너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 성령은, 성령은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어제 나로 살아가게 하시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나를 갱신해서 새롭게 새롭게 더 새롭게 나를 이끌어 가시는 주체자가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사람은 변할 수가 있다는 소망이 우리에겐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머리 검은 짐승은 믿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천 명에 한 명, 만 명에 한 명, 십만 명에 한 명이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 보혈로 변화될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변하지 않는 심령을 놓고 괜히 속 끓이지 말고, 이 말은 사실 내가, 내가 내 자신을 향해 해야 될 말이에요, 사실. 그런데도 어떻게 합니까? 그 영혼이 불쌍하고 안타까우니까 자꾸만 바뀌기를 원하지만 사실 그게 여러분 생각처럼 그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기도하지만 가슴이 먹먹해 오는 건 어찌할 수 없는 또 인간의 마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날마다 변화받을 수 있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 몸은 도구와 같아서 죄에 드리면 불의의 무기가 되어지고 하나님께 드리면 의의 병기, 의의 무기가 됩니다. 과거엔 우리 지체가 불의의 무기로 쓰여서 수많은 죄를 범해 사망에 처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드려진 최고의 거룩한 산 제물이요 의의 무기가 되신 줄 믿으시고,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산 제물과 의의 무기가 반드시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셋째, 이제 은혜 아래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오늘 다 같이 본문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죄 가운데 영원히 죽어야 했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율법 아래 사는 사람은 그 율법으로 인해서 이미 정죄받고 죄인으로 신음하다 죄의 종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음으로 죄에 대한 죄에 대해서 이미 죽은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우리는 새로운 삶의 출발선상에 설 수가 있다. 죄의 문제가 구원받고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았음에도 죄의 올가미에 아직도 갇혀있는 사람은 절대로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그 올가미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감하게 끊어내야 된다는 말. 예? 이걸 내 안에서부터 죄의 올무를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에게 그랬어요. 기도해야 삽니다. 여, 당신이 기도해야 당신 가정이 살고 자녀가 삽니다. 얘기했는데도 자꾸만, 예? 이, 이, 이 안에 있는 올무에 갇혀 있으니까, 예? 목사님 그런데 다 시큰 듣고 아멘 아멘 하다가도 아유 그런데 아파서 그런데 아파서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는 거예요. 에이 그럼 차라리 요단강을 건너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예? 근데 아무리 기도해주고 아무리 권면해주고 나서 마지막에 골대 앞에서 확 자빠지는데 아이고 고통이 너무 심하고 아파서 그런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스스로 그 올가미는 잘라야 됩니다. 누가 잘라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잘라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더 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인물들이 다 될 것이다. 그것이 성경이 약속해 준 말씀입니다. 더 이상 제가 구원받은 우리를 지배하거나 왕노릇, 왕노릇 할 수 없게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도 쓰러지거나 넘어질 때가 있지만 결단코 정죄함은 없어요. 이게 차이라는 말이에요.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은 이 정죄함의 유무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정죄함이라고 하는 거, 내가 죄 속에 갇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알고 느끼는 사람은 절대로 거기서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자기 자신을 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자기 자신을 가지고 나올 때 그 영혼이 자꾸만 살아나는 거지. 그런데 이 정죄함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사람을 끝까지 망가뜨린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 앞에서는 죄라고 하는 것도 다 떠나간 줄 믿으시고 과감하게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죄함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끊어내야 될 우리에게서 가장 큰 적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세요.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어떻게 했다? 해방했다. 그 성경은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에 지배당하거나 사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살면 안 돼요. 정신을 번쩍 차려 깨어 있어야 됩니다. 현실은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현실은 마귀의 종된 사람이 너무 많고 귀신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영적 요새가 세워지는 그 단계와 그 수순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사실은 뭡니까? 귀신 들림의 현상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여러분, 귀신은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쑥 들어와서 내가 귀신 들린 사람 되지 않아요. 그 안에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마음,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행동, 부정적인 습관들이 반복되고 고착화되면 거기에 귀신이 또 알을 틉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어요. 여러분들이 다른 그 무엇보다도 내 속에 있는 부정적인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세요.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할 일이란 다른 거 아닙니다. 새벽에 나와서 굳이 집에 따뜻한 이불 속에서 잘 걸 왜 여기 나와서 졸고 있어요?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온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나온 이상은 어떻게 됩니까? 죽기 살기로 주여 내 자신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 자신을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치료하고 나를 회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내년에 우리 교회 표가 회복시켜 주옵소서로 바꾸려고 제가 그래요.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 정말 이제 우리는 이 병든 것, 이 찌들은 것, 옳지 않은 것들 이제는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는 다 고침받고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서 깨어 있어야 하고 내 영의 각성을 위해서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죄가 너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욕망 앞에 굴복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야 돼요. 은혜를 맛본 사람이 은혜를 구하듯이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넘쳐야 됩니다. 이제 저 새교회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이제 제가 혹독하리만큼 말씀 훈련, 기도 훈련 할 거예요. 이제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배우고 그리고 그 말씀에 은혜 받은 자들마다 나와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이게 금식이 말이에요. 이제 일상이 돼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매월 이제 하루 이틀 사흘까지는 삼 일까지는 한 달에 우리가 보통 며칠이에요? 삼십일 일이잖아요. 그죠? 삼십일, 삼, 삼십 일 날로 치고 한 달에 십일조를 하자. 금식기도. 그래서 삼 일은 금식기도를 하자. 예? 할렐루야. 아멘 한 사람들만 할 거요? 아직 그럴 때는 딱 안 해. 예? 금식하자 그러니까 아멘 잘하던 분들도 그때는 딱 입을 닫어. 그리고 나중에 뭐라는지 알아? 목사님 저 지병이 있는데요. <laughs> 지병이 있으면 다 못하지. 그래서 하루 한 끼라도 두 끼라도 가능하다면 여러분 금식 기도가 일상화가 돼야 됩니다. 금식을 하면 속히 아주 속히 많은 응답이 있어요. 우리가 금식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들 아니 세상에는 단식원에 들어가서 일부러 살도 빼요. 예? 그런데 금식 기도를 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
금식을 하면 육체의 본능을 어떻게 합니까? 육체의 본능을 제어하게 되잖아요. 예? 이게 처음에 하기가 어렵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까지는 힘들어요. 사람의 머리가 다 찐빵으로 보인다니까 진짜로. 예? 다 찐빵, 저 걸어다니는 찐빵들 보게 저거 저 안에는 뭐 팥이 들었고 저건 저거 저 안에 야채가 들었겠거니 막 생각이 막 들 만큼 그렇게 음식에 대한 욕구가 치솟잖아요. 근데 신기한 게 오 일의 문턱을 탁 넘어가면 식욕이 없어져요. 그 신기하잖아요. 예? 그것도 진짜 기도하는 사람들이나 그래. 맨날 먹을 거 생각하고 그냥 굶는 사람들은 뭐 열흘을 하든 이십 일을 하든 그들에겐 다 똑같겠지. 근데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오 일만 지나가면 식욕이 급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게 뭐예요? 그때부터 영이 살아난다는 말이에요. 육체의 본능이 제어되니까. 그래서 왜 앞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손의 감각이 뛰어나잖아요. 또 소리의 감각도 뛰어나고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식 기도를 하는 이유는 육체의 본성을 제어해서 내 영을 깨우라고 하는 하나의 사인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다른 그 어떤 것으로 받지 말고 그때 금식하자 그러면 다 같이 금식 기도에 우리가 대열에 합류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의 삶에, 예? 현재, 현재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소유물로 꼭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모두를 의의 무기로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성령 충만한 성도와 가정, 우리 장동제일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아오니 누구든지 주 앞에 나오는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 아래서 육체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우리의 육체를 의의 무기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로 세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죄에게 우리 자신을 내주지 말게 하시고 정죄의 의식을 다 제하여 주옵시고 옛된 자 교만, 더럽고 추악한 모든 말들과 습관들과 행위들은 십자가에 사형시키는 결단의 자리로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낙심되는 일이 우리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그것들로 인하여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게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그 붙잡은 손 놓지 않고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지체들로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 아버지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바친 손길 기억하여 주옵시고 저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실 때 그 자녀들이 그 가정에 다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